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마우스, 키보드, 이 device 장치들 얘네들을 기계식 방식으로 처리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기본적으로 오토픽에는 활성 모드, 이거 소프트웨어 방식이라고 하는데, 소프트웨어 방식은 윈도우에 마우스 키보드 에이피아이를 가지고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얘는 활성 방식, 비활성 방식 이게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식은 아두이노라는 장치, 외부 장치를 하나 구매를 해서 컴퓨터에 연결한 다음에 그 장치가 마우스 키보드의 역할을 하게끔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드웨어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얘는 뭐 이렇게 외부 장치가 필요한 건 아니고요. 에이치아이디나 뭐 그런 장치 드라이버 이런 것들을 윈도우에 설치를 해가지고 실제로 마우스와 키보드 요 장치가 드라이버를 통해서 신호를 주고받는 거예요. 그래서 물리적인 키보드 드라이버, 어, 키보드랑 마우스 신호로 변환해주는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토픽에서는 소프트웨어 방식, 그리고 기계식, 그 다음에 하드웨어 방식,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아, 그 기존에 지금까지 이제 알아본 내용은 다 소프트웨어 방식으로 활성하고 비활성 모드에 대해서만 테스트를 했었는데, 오늘은 기계식 방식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그림판이 있는데 얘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어, 소프트웨어 방식으로 먼저 해볼 건데, 여기에 마우스 클릭을 추가를 한 다음에 여기서 마우스 좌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여기 가운데로 에프이를 눌러서, 그리고 얘를 실행을 하면 갔는데 마우스 클릭이 안 돼요. 그쵸? 그 여기 이렇게 돼, 그 얘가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 여기 클릭을 했기 때문에 얘 클릭하면 여기 활성화되면 여기 진해지죠, 제목이. 얘 이렇게 하면 약간 차이가 있는데, 이렇게 얘가 이렇게 활성화된 상태에서 마우스로 클릭을 하면 클릭이 안 됩니다. 활성화된 상태에서만 클릭을 먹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하냐, 여기 보면 장치 입력 방법이라는 게 있는데, 얘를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고 여기에 마우스 실행 전 창 활성화라는 옵션이 있어요. 요거 실행을 시켜주고 true로, 그 다음에 실행하면 이렇게 안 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얘가 활성화를 시켜줘요. 얘를 활성화 시켜주자마자 바로 클릭이 되는데, 활성화하는 동작 중에 클릭이 되기 때문에 아직 활성 상태가 아닐 수도 있어요. 물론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컴퓨터 성능에 따라 다르긴 한데요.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 활성화가 된 다음에 백을 입력하면 영 점 일 초 있다가 마우스 클릭이 발생을 합니다. 요거 다시 실행을 해보면, 예, 이번에는 이렇게 클릭이 됐죠. 활성화가 다 끝난 다음에 마우스 클릭 신호를 주기 때문에 이렇게 동-, 정상적으로 동작을 합니다. 요거 다시 되돌리기 하고요. 오늘 알아볼 내용은 이제 외부에 있는 시리얼 통신인데 요거를 사이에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옵션은 일단 그냥 놔두고요. 시리얼 연결은 아두이노를 하는 건데, 얘가 이제 아두이노가 네이버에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아두이노 레오나르도 요거를 구매를 해야 되는데, 이게 아마 가격이 이런 정품은 필요 없고 알쓰리 호환보드를 쓰면 됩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오천 원 뭐 이런 거. 그런데 여기 보면 얘는 케이블도 포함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칠천사백 원. 얘도 케이블 포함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케이블이 있는 걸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집에 있는 요런 케이블, 어, 똑같은 게 있을 수 있는데, 어, 호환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케이블을 별도로 또 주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냥 케이블 있는 걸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케이블이 이제 배송이 오면, 어, 여기 컴퓨터에 유에스비로 연결을 해놓고, 저는 지금 연결이 돼 있습니다. 컴퓨터에. 여기 아두이노 업로드라는 게 있어요. 요걸 눌러가지고 시리얼 포트를 이렇게, 저는 사 번이거든요. 요거 확인하는 방법은 요거 선택을 하면 업로드가 됩니다. 잠깐 기다리면 업로드가 될 건데요. 여기에 도움말에 시리얼 연결 기계식에 보면 네, 뭐 요런 거 구매를 해서 이렇게 요거 하고, 여기에 보시면 장치 관리자에서 아두이노 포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컴 사라고 돼 있잖아요. 제가 요걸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네, 업로드랑 컴파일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연결이 된 상태에서 여기에 다시 또 이제 해보면 얘 같은 경우는 어, 마우스 이동 사용할 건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시리얼 포트를 선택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실행을 해보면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클릭이 되죠. 그 다음에 좀 더 이게 뭐 매끄럽게 사용을 하려면 여기에 마우스 이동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지금 최대로 돼 있는데 백이 최대 속도거든요. 여기 적혀 있지만 속도를 뭐 한 십 정도로 줄이고 거리를 뭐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제 실행을 해보면 네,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됩니다. 이거, 요것도 좀 줄여 볼게요. 한 오 정도로 줄이고 하면 마우스 이동하는 게 어, 마우스가 원하는 대로 이동을 안 하는 거 보니 뭔가 설정이 안 된 건데, 여기 입력 방식이 지금 소프트웨어 방식으로 지금 돼 있어서 그래요. 여기서 시리얼 요걸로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리얼 연결에 이렇게 속도는 좀 느리게 했지만 거리는 삼십 정도로 해주고 다시 실행을 해보면 네, 이렇게 이동하고 목표 지점에서 이렇게 클릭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는 거고요. 얘를 좀 높이면 좀 더 빠르게 이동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얘도 어, 구십 최대 속도로 속도를 좀 비교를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거리를 좀 더 올리면 더 빠르게 이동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장을 여기 어차피 여기 클릭할 거잖아요. 여기 클릭을 한 다음에 키보드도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놓고 여기에 보시면 키보드 down up 지연 속도가 있어요. 이것도 이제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요거 실행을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키보드가 입력되는 거를, 아, 키보드도 아마 이게, 이게 안 먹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 키보드도 입력 방식을 시리얼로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다시 실행을 해보면 네, 소프트웨어 방식보다는 좀 느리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시리얼 통신을 통해서 키보드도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잠깐만요. 하나만 좀 더 해볼까요? 여기 얘를 십으로 열 배 정도 더 느리게 변경을 하고 다시 한번 해보면 얘는 시리얼 통신에서 요거 이렇게 마우스 이동 사용 안 하고 그냥 바로 입력이 되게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가서 클릭하고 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타이핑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소프트웨어 방식이 아니라 기계식 방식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그때 장치 입력 여기서 이제 설명 한번 하긴 했었지만 지금 여기 두 개가 이렇게 추가가 돼 있으니까 이것도 어, 입력 방식을 inheritance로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속을 받는다는 의미인데 얘에 대한 설정을 상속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입력 방식이 윈도우가 아니고 시리얼로 해주면 마우스 클릭 여기 시리얼 연결해서 마우스 이동 사용하면 요거 설정을 먹을 거고 얘 먹고 얘도 십으로 바꿔서, 그러면 요거 이제 설정들을 다 먹는 거거든요. inheritance는 얘를. 그래서 실제로 점프하지 않고 여기 설정된 마우스 이동을 사용하기 때문에 마우스 클릭이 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실행을 해보면 네, 마우스 이동하고 타이핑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모든 애들이 전부 다 동일하게 설정을 먹으려면 여기서 한번 바꿔주면 여기 상속으로 돼 있는 입력 방식들은 전부 다 얘의 그 설정값, 요거 입력 방식 요 설정값을 상속받아서 요걸로 동작을 하게 돼요. 이렇게 하면 어, 액션이 많은 경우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기계식 매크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하드웨어 입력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감사합니다.
I thought our love was as solid as a stone, but now you're gone and I'm here all alone. We used to walk hand in hand down that country road, talking about the future, watching our love unfold. But like a summer storm, you just up and disappeared, leaving me drowning in this river full of tears. You were my everything, my heart and soul, but now I'm left with an empty hole. I never thought.